7월 9일 34회 LIVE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오늘 7월 9일자 3133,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 790.36포인트 나왔습니다. 근데 제 방송이 6월 19일 날 했었거든요. 6월 19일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코스피는 156포인트 아주 급속도로 상승했고, 코스닥은 약 8포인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코스피가 지금 코스닥보다 월등히 좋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셔서 한번 살펴보시면 되고, 오늘의 상승 세트를 한번 보시면은 지주회사, 그리고 조선, 그리고 방산, 그리고 변압기, 증권 등등이 이렇게 좋았고, 의료기기 중에서도 오늘 또 치과가 좀 좋았습니다. 치과 관련주가, 그리고 미용기기, 그리고 하락 세트는 오늘 좀 반도체 소부장이 좀 안 좋았고, 근데 일부 종목은 지금 상승하는 종목도 있고, 그리고 태양광, 엔터, 그리고 이게 좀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지수가 좀 많이 상승했는데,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뭐를 안 가지고 있으시냐면은 사실 지주사, 그리고 정책주 뭐 이런 거는 사실 안 가지고 있거든요. 지주는 왜 안 가지고 있었나라고 이렇게 보시면은 얘는 기술주도 아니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지주사를 안 가지고 있는데 지금 정책 테마로 이렇게 지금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섣불리 따라 붙게 하다가는 이게 고점에서 물릴 수가 있는데, 나중에 눌림 줄 때, 이때 눌림 줄 때 한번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때도 묻고 들어가실 때 분할 매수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주사는 안 가느냐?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눌림 주고 이리 했을 때 우상향하니까 지금은 따라가면은 여러분들 또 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신경 크게 쓰시지 마시고 눌림 줄 때 들어가시면 되고, 오늘 좀 신재생 에너지 어디 태양광이 많이 떨어졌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가 많이 떨어졌는데 어저께 삼성전자 실적 발표 이후에 오늘 좀 하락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미국장에서는 어디 필반 지수가 좀 많이 올랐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오늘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선반영을 해서 그런지 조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개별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제 제목에서 보면은 뭐가 있느냐. 상승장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개미 투자자들은 상승폭이 미약한가라는 건데, 지금 실질적으로 어디 뭐 여러분들 어디 개인들은 상승폭이 많지가 않고 지금 보면은 포모가 지금 많이 발생했거든요. 그런데 초기 매수 시 지수가 낮았지만 여러분들이 종목은 아주 높은 자리에서 매수했습니다. 지금 오늘 하는 거는 여러분들 심리 관련된 거 많이 얘기할게요. 심리 관련된 거 많이 얘기할게요. 심리적인 거. 그래서 여러분들 포모 느낄 필요도 없더라라는 건데, 그리고 2번 보세요. 그리고 고점에서 또 지금 A라는 종목이 우상향한다라고 하니까 고점에서 매수하였기 때문에 개미 투자자들은 지금 수익권에 또 이제 도달하지 않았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지금 오르고 있는 상태에서 그 따라붙게 하다가 지금 눌림이나 아니면 우하향으로 또 이제 갑작스럽게 하락하는 게 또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게 수익권이 여러분들이 안 나타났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이건 또 여러분들 수익이 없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메뚜기처럼 이렇게 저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고점에서 물린 상태라 현금이 없어서 아예 이제 분할 매수를 시도하지 못해서 수익 실현이 어렵습니다. 그럼 지금 1번, 2번, 3번 다 내용 보면 다 이게 심리적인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그래서 A라는 사람이 먹었다, B라는 사람이 수익 났다 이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여러분들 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된다고. 그리고 최근 상승한 것은 지주사를 비롯한 저평가주들이 이리 갔거든요. 그래서 증권주 이리 가고 그리고 지주사 가고 이렇게 했는데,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리고 보편적으로 보면은 주식을 할 때 보면은 성장주 중심으로 하거든요. 성장주 중심으로 하는데 진짜 배당금을 받고 아주 길게 가지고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처음부터 들어오실 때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수익이 지금 수익 구간이 높은 건데, 여러분들이 아 지금 내 거 안 가니까 이쪽으로 가서 해야지 라고 하면은 이게 더 위험성이 있다고. 여러분들 종목에 집중하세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에 집중해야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지수를 높이는데 한몫을 했지만은 이 지주사 이 시총이 높은 게 많거든요. 은행주도 그렇고 그리고 어디고 증권주도 그렇고 얘네들은 지수를 높이는 데는 한몫을 했지만 개인 투자자들 어디 개미들 어디 뭐 그 종목 상승 수익권은 이끌지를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된다고. 아 나도 못 먹었으면 옆에 사람도 수익권이 낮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 아시겠죠?
그리고 개미 투자자들은 지주사 및 저평가주 보유보다는 성장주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서 얘기했지만은 성장주 대부분 성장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 종목이면 세 종목, 두 종목이면 두 종목, 네 종목이면 네 종목을 할 때 선택을 잘 해야 된다고. 가치주를 할 것인지 성장주를 할 것인지 이걸 잘 보셔야 된다고. 예를 들어서 성장주를 한다라고 하면은 예를 드는 겁니다. 뭐 반도체 AI 같은 거, AI 반도체 같은 거, 얘는 성장하니까 걔는 하나 있다라고 치고, 그리고 뭐 가치주나 그 중에서는 뭐 예를 들자면은 지주사를 했던 식품을 했던 이런 거를 하나 있어야 되고 얘네들. 그리고 또 다른 거 최근에 부각되고 있는 또 다른 쪽 AI 쪽에 이런 게 하나 있어야 되고, 이렇게 해도 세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구성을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잘 짜셔야 된다고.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개미들은 5번 했죠. 그리고 6번 봅니다. 지주사와 저평가주 위주로 상승하였기 때문에 또 높은 자리에서 매수하였으면 여러분들 또 물렸습니다. 여러분들 또 A라는 종목이 갔다라고 이리 하니까 아, 나는 수익 없다, 수익 없다, 아 그럼 매수해야지 라고 했는데 그 지점이 또 높은 자리였으면은 또 여러분들 피눈물 나는 거라고. 그래서 그럴 때는 차라리 가만히 있으세요. 그럴 때는 차라리 하락할 때까지 눌림 줄 때까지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7번처럼 그래서 돌고 돌아 매번 물리는 겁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그냥 돈 없고 이리 했을 때는 그냥 가만히 있고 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래서 포모 증후군 느끼지 말고 그냥 기다려라. 본인 종목 상승할 타이밍이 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 종목에 집중하세요. 그런데 사람 마음인지라 다른 거는 다 갔는데 내 것만 안 가면 그날 하루가 좀 마음이 허전하고 허무하고 기분도 안 좋고 이리 하거든요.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걸 이겨내야지. 그걸 이겨내야 나중에 수익이 많아집니다. 그래도 요즘 상승장에 불구하고 또 걱정하는 이유가 뭐냐? 급등으로 따라붙기 하다가 또 물려서 이게 또 걱정이거든요. 그리고 급등으로 타인의 이익을 생각하는 포모 증후군. 왜 타인하고 비교하는데 본인 것만 집중하세요. 본인 것만. 그리고 급등은 눌림 시 급락의 우려가 되어서 매수를 못한다. 또 급등했는데 또 눌림 줬는데 이걸 또 30%, 40%, 50% 급락할까 봐 또 이게 또 이거는 매수를 못해요. 그래서 그걸 대체하는 방법이 뭐냐? 그게 이제 분할 매수입니다. 그리고 1년, 2년, 3년 전에 물려서 마이너스가 높아서 손절을 못 해갖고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그걸 미리 손절을 못 해갖고 그것도 분할 매수로 안 들어가고 한 번에 다 들어가서 이렇게 물려서 마이너스가 아주 높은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손절 못해서 지금 우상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되느냐, 매수를 못해서 또 이제 여러분들 또 걱정하고 포모도 느끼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5번 보시면은 급등으로 매일같이 따라붙게 하다가 또 손절한 경우, 어제 50만 원 날리고 오늘 100만 원 날리고 내일도 한 500만 원 날리고 그 다음에도 200만 원 날리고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급등으로 매일같이 따라붙게 하다가는 손절했을 경우 여러분들 계속 가랑비에 옷 젖듯이 여러분들 계좌가 녹습니다. 그리고 상법 개정 및 관세 등의 급작스러운 국제 및 정책 변화로 인해서 두려움을 안겨준 경우, 우리가 지금 미국 관세 25% 지금 부과한다고 어디 뭐 팩스인가 뭔가 하나 날라왔죠. 그러면은 그거에 관련된 것은 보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24%에서 1% 올라와서 25% 됐거든요. 그 왜 그러느냐, 일본 아들이 말을 안 들었다라고 해서 뭐 1% 더 올렸는데, 그래도 우리는 일본하고 똑같이 25%이기 때문에 그것을 위로를 받고 자기가 좋아하거나 자기가 조금 이거는 성장성이 보인다라고 하고 이익이 있다라고 싶은 종목에 대해서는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근데 너무 높은 자리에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현재 현금 보유자는 눌림시 분할 매수하시고, 분할 매수 시 미래 전망과 이익이 있는 회사 하시고, 그리고 상법 개정 및 정책의 내용 흐름을 파악도 잘 하시라고. 그런데 현재 물려서 1년 전, 2년 전, 3년 전에 아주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은 마이너스 폭이 큰 경우에는 아주 마이너스 폭이 아주 커요. 예를 들자면은 한 30%, 뭐 한 40%, 근데 40% 됐을 때 손절하기에도 참 큰 의미가 없는데, 마이너스 폭이 큰 경우에는 마이너스 폭이 적을 때 어느 정도 반등이 일어났을 때 손절 치시는 게 낫거든요. 그리고 큰 손절 시행했다면은 안정감 찾아야 됩니다. 주식하지 마세요. 며칠간 아니면 몇 달간 주식하지 마세요. 정서적 안정감 찾은 후에 새로운 마음으로 이쁜 마음으로 세팅해서 이때 하세요. 이때 하세요. 오늘 돈 못 번다고 해서 1년 후에 돈 못 버는 거 아니니까 아시겠죠? 그리고 현재 신규 투자자는 영업이익 투자별 거래량 그리고 그림을 본 후에 투자하시고, 높은 자리 매수는 비권장이더라 하면 안 됩니다. 옆에 친구가 먹었다고 수익 났다고 해서 나도 높은 자리에서 따라붙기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테마로 급등하는 종목에 관심 갖지 마세요. 여러분들 놓쳤으면 그냥 그거는 보내주시고, 나중에 눌림이 왔거나 아니면은 아주 원래 출발점까지 떨어졌을 때 얘가 또 뭔가를 세팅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을 때 그때 이제 다시 들어가시면 된다고. 원래 주식은 원래 자리까지 다시 되돌아옵니다. 5,000원짜리가 3만원 갔으면은 걔는 언젠가는 5,000원 옵니다. 그리고 주식의 기본부터 배우면서 투자하세요. 주식의 기본부터 배우면서 투자하세요. 재무제표는 어떻고, 그리고 그림 보는 것도 좀 알고, 투자자별은 뭔가, 그리고 거래량은 얼마 정도 이상 터졌을 때 이렇게 좀 관심을 가지는가 이렇게 보세요. 그리고 길게 가져갈 거는 길게 가져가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투자 습관을 오류된 잘못된 투자 습관 배우면은 안 됩니다. 이건 하지 마세요. 4번이 그래서 중요하죠. 4번, 5번. 그리고 원금 지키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원금이 얼마나 중요한데 1억을 투자했으면 그 1억을 지키려고 하면서 수익이 나야지 1억도 못 지키고 누가 2천만 원 먹었다라고 해서 1억을 한꺼번에 투자해서 투입돼서 마이너스 7천 됐다, 4천 됐다, 6천 됐다 이렇게 하면 그게 이제 수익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불안해서 그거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앞서 얘기했지만 포모 발생했습니다. 지주회사, 증권주, 그리고 정책주, 저평가주, 개인들 이 섹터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치주 관련된 거는 하시는 분들만 하지 대부분 투자자들은, 그리고 한국 사람들의 성향은 다 뭐냐, 성장주 내지는 이게 테마주에 몰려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포모 너무 생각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매수 놓쳤다고 해서 또 포모 발생할 필요도 없고, 개인들 매수 놓친 지주회사, 증권주, 정책주 이런 거 주로 뭘 하느냐, 길게 안 가져갑니다. 그날에 들어갔으면 그날에 나오는 단타로만 이렇게 대부분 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래서 또 단타치기 하다가 또 고점에서 물립니다. 이래도 물리고 저래도 물리고 계속 물리는 거야. 그러면 한번 볼까요? 외국인 기관들이 누구 돈 따느냐? 개미 돈 따서 수익이 나는 거잖아. 그럼 우리 개미가 바보처럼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우리가 외국인이다, 기관 투자자라고 생각하고 심리에서 이겨야 된다고. 얘네들 돈을 누구 돈 따가겠습니까? 여러분들 호주머니에 있는 개미 돈 따가는 거야. 그러면 개미들 호주머니에서 돈을 빼가는데 이것을 우리가 그 심리를 읽지 못하고 그냥 오르니까 오른다. 아, 그게 아니라고. 조금 늦게 가더라도 안정적인 회사 하세요. 유튜브에서 경제방송에서 이 종목 가고 이 종목은 뭐 늦게 간다 이렇다고 해서 너무 겁먹지 말고 늦게 가는 게 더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천천히 매수하셔서 그래서 크게 너무 또 크게 드시려고 하다가 또 욕심 부리면 안 되니까 적당히 어느 정도 적당히 이렇게 하시는 게 낫다고 아시겠습니까? 계속 이런 거 단타치기 하다가 또 계속 고점에서 물립니다. 이게 심리 게임입니다. 그리고 오래전에 개인들 고점에서 물려서 상승 종목을 또 보유하고 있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FOMO 발생하고 그리고 보세요. 4번. 시총이 높은 종목 위주로 상승했기에 코스피 지수는 아주 높아요. 많이 올라갔습니다. 근데 개인들이 예상외로 코스닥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종목의 상승은 아주 높지가 않더라. 오늘 예시로도 그렇잖아요. 6월 19일 이후에 오늘 7월 9일인데 2포인트밖에 상승 안 했잖아. 그런데 코스피는 100 얼마가 상승했잖아요. 6월 19일 기준으로 봤을 때 오늘자로 비교하면. 그래서 본인의 주식 계좌만 높지 않은 수익으로 인식하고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더라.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거 조금 있다가 상승할 거니까. 근데 아주 높은 자리에서 허접한 종목을 샀으면 힘듭니다. 뭐 상장 폐지에 가깝거나 뭐 이런 종목들. 그리고 제가 얘기했죠. 시총 2천억 이하, 3천억 이하, 2,500억 이하 이런 종목 하지 마세요. 최소 못해도 1조 이상짜리 하시라고. 그리고 내일의 주식 대응을 한번 보시면은 분할 매수 원칙에 따라 분할 매수 하시는데 저는 하반기 대비해서 반도체가 낫지 않겠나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일 반도체 수익 나느냐 안 날 수도 있어요. 하반기 대비하시라고. 그리고 지금 반도체가 몇 개 종목들은 지금 수익이 많거든요. 지금 몇 개 종목들은 지금 계속 올라온 종목들도 많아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것 중에서 잘 고르시라고. 막 아무거나 사지 말고. 그리고 하반기는 얘가 또 이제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 수익 안 나더라도 이것을 준비하시라고. 그리고 제가 그 말했죠. 하이닉스 18만 4천이나 18만 6천원에 사시면은 그 지금은 30만 원 가까이 갔었잖아요. 그리고 삼성전자 5만 4천원, 5만 6천원. 그것을 매수하셨으면은 수익이 좀 어느 정도 났잖아요. 이거는 이제 완성업체고. 그리고 제가 또 그 말은 했습니다. 시총이 낮은 종목은 제가 안내해 드릴 수는 없다고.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 종목 하반기 대비해서 시총 높은 걸로 좀 보세요. 시총 높은 걸로 보세요. 1조 이상짜리를 여러분들이 공부하세요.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그리고 그림 한번 보시면 됩니다. 1조 이상 되고 그림도 이쁘게 나온 게 있습니다. 그런 것을 모아가기 잘 하시고.
그리고 테마로 움직인 종목에 대해서는 접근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포모 현상 내일 아침에 일어나더라도 참으세요. 참으세요. 아시겠죠? 내일 아침에 일어나더라도 참으세요. 여러분들 주변에 뭐 주식 하시는 분이 뭐 전화 와갖고 오늘 뭐 30만 원 먹었네, 100만 원 먹었네 이런 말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욕심내지 말고 원칙에 따라 하시면 되고, 그래서 관심 섹터는 실적이 좋으면서 시총이 1조 이상인 거 투자하세요. 앞서 얘기했지만 반도체 소부장 쪽을 하반기 대비해서 분할매수 잘 하시고, 오늘 미용하고 화장품 이렇게 갔는데 얘는 예전에도 계속 얘기했지만은 개미 투자자들한테 예상외로 수익을 많이 줘요. 이거 미용하고 화장품. 그래서 여기도 종목 좋은 놈이 있거든요. 그걸 이제 잘 보시고 하시면 되고, 그리고 우리가 1년 전에 주도 섹터가 조방변인데 조선방산변압기였는데 올 초부터 원전이라는 게 또 나타났죠. 조방변원은 이 섹터는 조심 또 조심해야 됩니다. 한번 크게 눌림 줄 때 있거든요. 그때 들어가시라고. 일단은 지금 오늘 뭐 이쪽에서 상승했더라도 일단은 그냥 보내주시고, 오늘은 얘가 올랐다고 해서 마음 아파할 필요도 없습니다. 새로 들어가시는 분입니다. 새로 들어가시는 분. 그러면은 이거는 일단은 보내주시고 나중에 크게 눌렸을 때 들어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엔터는 4대 계약서 그냥 보세요. 4대 계약서. 오늘 뭐 하이브 안 좋은 얘기 나왔던데 방식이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얘기 나왔던데 그거는 한번 잘 읽어보세요. 기사 읽어보시고. 그리고 이거 보세요. 운송수단인 자동차 있지 않습니까? 현대차는 19만 밑으로나 아니면 20만 원 밑으로 아니면 18만 원 오면은 그냥 매수해라 이리 했지 않습니까? 근데 20만 원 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의 속도는 늦을지언정 수익은 준다고. 수익은 준다고. 그렇다고 해서 조그만한 종목처럼 얘네들이 조그만한 종목처럼 수익률이 높은 것은 아니더라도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잖아요. 왜? 부도가 안 나잖아. 앞서 얘기했지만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현대차 그리고 기아차 얘네들은 부도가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가져가시라고. 그래서 뭐를 지켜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원금을 지켜야 된다고. 로봇 AI 바이오는 여러분들이 또 조심하면서 하시면 되고 몇 개 종목만 유심히 보세요. 여기에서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얼마 전에 셀트리온이 많이 갔지 않습니까? 지금 또 하락했는지 모르겠는데 바이오는 모르면은 삼바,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 하세요. 나머지 종목은 여러분들이 또 열심히 공부 안 했잖아요. 시총 높은 거 하시라고. 근데 삼바는 위치가 높습니다. 삼바는 위치가 높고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1위 하시면 된다고. 그래서 삼바나 셀트리온 잘 보시고 하시고, 그리고 AI는 제가 지난번에 6월 19일 방송에서 이 말을 했거든요. AI 모르면은 그 4개 종목이 있는데 이익 나는 회사가 4개가 있는데 그중에서도 대기업은 2개 있고 어디 중견기업은 말해줄 수 없다라고 했다. 왜? 시총이 낮기 때문에. 근데 그 중에서 그 2개는 뭐가 있었느냐? 네이버하고 제가 삼성 SDS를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AI는 그냥 네이버나 삼성 SDS 보세요. 그냥. 얘네들 그런데 다른 종목에 비해서 상승률은 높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오르고 천천히 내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안정권을 준다고, 안정권을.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로봇은 삼성 관련된 거, LG 관련된 게 있습니다. 그 로봇 한번 살펴보세요. 근데 얘네들 시총이 낮아요. 근데 삼성 관련된 거는 시총이 높거든. 근데 걔 어디 뭐 그 재무제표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일단 재무제표 안 좋다고 하면은 나중에 또 급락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리고 투자 시 네 가지 항목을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은 재무제표 보시고 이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시총도 좋은지 안 좋은지, 높은지 안 좋은지, 그리고 거래량 거래대금 어제보다 6배 이상 7배 이상 거래량 터지고 거래 대금 들어왔으면 무조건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세요. 근데 안 좋은 회사가 그렇게 낮다라고 하면 하지 마세요. 시총 2,500 이하이거나 이익도 안 나는 회사가 그러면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리고 기관, 외국인, 기관계, 예를 들어서 기관계는 연금, 사모펀드, 투신, 뭐 은행, 뭐 이런 데 있죠. 이런 데서 사는 것을 투자자별입니다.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그림도 살펴보세요. 그래서 이 네 가지를 기본적으로 보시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식에, 이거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주식 투자에 도움 주는 유튜브를 한번 보세요. 지난번에 슈퍼개미 이주영 TV가 있었는데 그거 보니까 회원제 하는 것 같더라고. 회원제도 있는 것 같더라고. 여하튼 그분도 좀 큰 그림 그리면서 이제 일반인들한테는 안내를 하거든요. 그럼 그거는 보세요. 그거는 보시되 회원제 일이 있는 거는 그거는 본인들이 선택해서 하시면 되고 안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지웠는데 회원제로 하는 거는 여러분들 시청하지 마세요. 웬만해서는 시청하지 마세요. 그래서 존니의 라이프 스타일은 회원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디 뭐 존니 아저씨가 나와서 하는 거거든요. 일단 큰 그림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오션의 미국 증시 라이브가 있는데, 오션의 미국 증시는 뭐냐, 미국 시장을 얘기해 줘요. 내일의 주가는, 한국의 주가는 오늘의 미국의 시장을 보고 해야 된다고.
시황을 봐야 됩니다. 선물이 어떤가도 조금 어디 조금 보시고, 여러분들 선물하라는 게 아니라 그거 어떤가를 보시고 이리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션의 미국 증시를 보고, 그래서 나스닥이 어떻고 S&P 500이 어떻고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어떻고 그걸 좀 보시고, 그리고 아 내일 한국에 이게 반영되겠네 라고 하면 이렇게 반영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커플링이고, 반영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그건 이제 decoupling이고, 여하튼 그런 거 참고를 하셔야 된다고. 오늘 같은 경우에 반도체가 커플링이 아니고 decoupling입니다. 그리고 주의 보세요. 대부분 유튜브가 회원제, 교육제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이런 거는 보지도 말고 그냥 하지도 말고 그냥 여러분들 그냥 건전한 유튜브가 있는데 그런 거 보시고 그냥 경제방송도 나와서 종목 얘기하고 막 이런 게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지 혼자 다 사지 말라고 공개를 해줘. 시총이 아주 높은 거면 제가 이해를 합니다. 시총이 높은 거는 괜찮거든요. 왜냐면요, 걔가 마이너스 되더라도 부도가 안 나잖아. 그래도 나중에 원금이라도 찾고 나갈 수는 있거든요. 여러분들 원금을 지켜야 됩니다. 이익 나는 것보다 주식시장에 들어왔으면은 원금을 지켜야 된다고. 주식시장은 고위험입니다. 주식시장은 들어오는 순간부터 고위험입니다. 그래서 고위험에 시장에 들어왔으면은 일단은 수익보다도 원금 지키면서 수익을 본다. 그래서 욕심 안 낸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방송이나 유튜브나 뭐가 있느냐, 이 종목 어쩌고 저쩌고 이게 설정가 막 이리 있는데, 그거는 큰 종목일 때는 가능해요. 큰 종목일 때는 그게 인제 대략적으로, 왜냐하면은 PBR, PER 이런 걸 ROE 다 보고 이리 하기 때문에 그거는 가능합니다. 근데 작은 종목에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안 한다고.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삼바 내지는 셀트리온, 그리고 삼성 SDS, 네이버 이거 외에는 얘기를 하지 않지 않습니까? 왜? 걔네들은 일단은 원금은 나중에 지킬 수는 있다고. 근데 너무 높은 자리에서 또 매수했으면은 또 몇 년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하튼 대부분 유튜브 회원제, 교육제, 그리고 경제방송도 회원제가 있습니다. 좀 특이하던데. 이런 거는 다 돈 벌기 수단입니다. 이런 거 하시지 마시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한테 큰 그림 보면서 하고, 그리고 또 구독자가 최고 많은 3프로 TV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도 교육제인가 무슨 회원제가 있어요. 뭐더라? 미국에 뭐 여행 가는 건가 뭐 이런 것도 있다고. 미국에 여행 가서 여행이라는 게 아니고 월스트리트 월가에 가서 거기에서 뭐 누군가를 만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를 배운다 이래 하는데, 아니 그럴 시간에 그냥 차라리 한국에서 공부를 하지. 하여튼 어찌 어찌 하든 간에 유튜브들은 다 보면은 수익 나려고 뭔가를 하는데, 여하튼 제가 바라봤을 때는 크게 보시고 하시고 그냥 아 이것저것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아 그냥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네이버, 뭐 삼성 SDS 이 정도 가지고라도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럼 거기에 배당은 있냐라고 물어보면은 현대기아는 배당이 높아요. 현대기아는 배당이 높으니까 배당도 있고 약간의 성장도 있다고. 차라리 이리 하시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그렇게 하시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욕심은 여러분들 주식시장 욕심은 급락을 일으킵니다. 급락입니다. 급락. 오늘 수익이 적다고 해서 기죽을 필요도 없고 위축될 필요도 없고 내일 또 더 많은 수익이 날 수도 있는 게 주식시장이고, 오늘 수익이 많은 사람도 내일 크게 물릴 수도 있는 게 이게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이게 오늘도 조심, 내일도 조심, 모레도 조심 조심 조심해야 이게 수익이 나는 게 이게 주식시장입니다. 아무리 시장이 좋아도 본인 종목이 안 가면 그건 미칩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시장이 좋아도 본인 종목이 안 가니까 거기서 또 고점에서 또 풀 베팅하다가 또 손실을 봅니다. 그렇게 되면 돌고 돌아 또 계속 물린다고. 여하튼 여러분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라겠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